근데 여기가 투저그 원테란을 골라서 이기는 게 쉽지 않아. 얘네, 얘 전판에 이겼어요. 아니, 솔직히 형님들 투저그 원테란 고르면 사기지. 종족이, 종족이 사기인데. 상대 투저그 원테란도 고르고 전적도 좋아. 어, 전적도 좋아가지고. 삼십삼 승 팔 패. 그 다음에 천이백 승 이백 패, 구백 승 백 패. 전적도 좋아, 다, 세 명 다. 약간 양심 없는 거지. 아, 얘네, 야, 약간 얘네 뮤탈충이거든요? 이번에는 우리 투저그라 뮤탈로 참교육 가능해. 어, 아까 전에는 첫 판에 두들겨 맞았거든, 뮤탈에? 스카스 뮤탈이랑. 이번 판은 뮤탈로 참교육 가능하지. 그 내가 아까 전에 오버풀 탈이면 탈이 훨씬 빨리 뜨는데 오, 옵탈이 아니라 십이 풀이어가지고 상대랑 무탈 차이도 안 나는데 상대는 쓰리 해처리 완성에 투가스야. 절대 못 이기지. 구투했네 이번에. 어, 더돌형도 안녕하세요. 감독전은 팔월 초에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, 형님? 어, 왜냐면 이번 달은 지금 말에는 내일 혼토 형이 하, 하는 거 하고. 근데 혼토 형이 이번에 하자는 거 그 호타루 형님 아이디어였어요. 그 아이디어. 그 저그 열여섯 명 나눠가지고 나머지 저그 안 되는 분들 같이 이렇게 돌리는 거. 어. 그 호타루 형님 아이디어였, 아이디어였어가지고. 근데 내가 볼 때 아버님하고 이, 뭐 이런 분들 참여하면 셀리 누나나 뭐 상암 형님이랑 팀 먹으라고 하면은 될 것 같은데. 나머지는 돌리고.
아니, 이렇게 왜 자꾸 포즈 걸어? 그러니까 이- 얘네 약간 뭔가 전판부터 상황이 위험하거나 좀 경기가 이상해지면 포즈 걸더라. 전판에도 계속 포즈 걸더만. 부모욕하는데? 깨나? 무조건 깨야지. 이걸 못 깬다고? 아, 아, 씨발, 이걸 못 깨네. 어떻게 이걸 못 깨지? 아니야, 근데 지금 어차피 아홉 시 메카라 육, 칠을 막는 게 더 좋아, 지금. 어. 보라색 육, 칠 막는 게 더 좋아. 아, 이거 일부러 이제 뮤탈 뜨니까 소모 한번 했어요. 어. 뮤탈. 아, 야, 질러 빠지면 뚫리지, 보통. 질러 왜 빠져? 아, 아, 이거 상황 판단이 안 되시네. 질러 왜 빠져? 어차피 아홉 시는 내 뮤탈에 못 나오는데.
아, 돈, 이걸 풀어야지. 노랑이만 패야지. 어, 뭐야, 나 오버 안 뽑아줬어? 왜 이렇게 남아? 아니, 근데 진짜 이러다가 선피당할 수도 있어. 개빡치게 했다가. 어, 왜냐 이런 부모욕 하는 친구분들은 주먹이 아니라 이제 칼을 들고 올 수 있기 때문에. <laughs> 아우씨, 나갔어.
수고하셨습니다. 어, 디엔디, 누가 긴 말로 욕했나 본데? 디엔디 했는데? 아, 강퇴하네요. 아이디 바꿔서 들어가야지, 이러면. 어. 제가 또 집요하잖아. 예. 강퇴당했기 때문에.